할렐루야!
아멘.
우리 임찬양, 임찬, 이찬송 두 부부 목사님들은 열정이 대단하세요. 찬양 사역을 삼십 년 이상을 하셨어요. 평내동에 이사 와서 저희 교회를 찾아오셨죠. 그래서 어 제가 여수에 그 전도 집회가 있는데 같이 좀 갑시다 했더니 정말 같이 갔어요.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나와서 전도를 했는데 여덟 명을 전도한 거 보고 감동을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열심히 전도를 하셨어요. 강남에 두 군데 예배 처소가 생기더라고요. 삼 개월 안에 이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축복을 받으셨어요.
아멘.
저는 이 임찬양 목사님 그 열정을 내가 본받고 싶었어요. 저도 월세방에서 시작했었어요. 두 달, 십 달 동안 새벽부터 나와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백네 명을 직접 내 노트에 적었는데 백삼십이 명이고 백이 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오부, 주일은 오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우리 목사님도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됩니다. 해 봅시다. 월요일에 저녁 제가 일곱 시에 와서 전도합니다. 다섯 시부터 와가지고 한 시간에 열두 명 이상 하거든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가장 중요한 게 안 된다 병에 다 걸려있어. 안 된다 병에. 하지도 않고 안 된다 이거예요. 하면 됩니다. 예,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그러니까 이루 결국을 다 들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이 인생의 명분입니다. 이 복음도 모르고 자빠져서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확실하게. 나 이 말씀 한 줄 듣고 내가 눈물을 많이 흘렸어. 예수님이 마지막 유언을 어떻게 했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를 위해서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반드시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마지막 우리가 추구하는 천국을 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은 가서 제자 삼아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팔복 씨비엠지 교회 이전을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를 어떻게 하는가? 전도용품 없어도 돼요. 영접기도 하나 갖고 하는 거고. 영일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 자, 이 성과 이 영접기도 한번 마치겠습니다. 한번 오른손 올려주십시다. 할렐루야! 이 백만 불짜리예요. 그냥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영접기도를 가서 바로 해보세요. 바로 이름 주소 성명장 나옵니다, 여러분. 자, 따라하겠습니다. 자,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구원받으면서 축하합니다. 남남 시장을 향해 시장이 우리 교회에 나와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팔복 씨비엠지 교회 이전 예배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이상입니다.